이승만 대통령께서 대한민국 조선을 갓 벗어난 이 대한민국에 자유라는 씨앗을 심었습니다. 이승만 대통령께서 이 자유의 씨앗을 심을 때 진정으로 궁극적으로 원했던 것은 우리 국민들의 행복이었습니다. 여러분, 여러분에게 주어진 선물, 자유, 여러분 손으로 포기해서 안 됩니다. 민주당이 두려워하는 것이요, 우리가 화합하는 거라고요. 쥐죽은 듯이 조용히 있는 거라고요. 당신 말이 맞습니다. 굴종하는 거라고요. 그러면 민주당을 이길, 이길 수 있다고요. 선거 이기셨습니까? 지난 칠 년 동안, 십 년 동안 그렇게 외쳐서 선거 이기셨습니까? 이길 수 있는 싸움 합시다. 제대로 싸웁시다. 국익을 위해서, 국민을 위해서 싸웁시다.